종이, 별, 이거. 템 겁나 많이 쓰네. 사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여긴 도망가야 돼. 미쳤어, 여긴 미쳤어.
아,
오!
노자 떠나세요.
응? 나, 나도 노잣돈.
가져라.
어, 어, 잠깐만. 어, 잠깐만, 내 돈 다 뿌렸어. 잠깐만. 잠깐만요.
힘내봐라.
얼마였어요?
사, 사십 원이요.
너 돈 왜 이렇게 많냐?
네, 열심히 모았습니다. 잘못했습니다.
세금 확인하러 가야지.
용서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짠! 아니 애들 돈 저렇게 어디서 저렇게 많이 모았지? 어, 나는 돈 저렇게 모아도 안 모이던데? 분명히 어딘, 어딘가에서 불법 거래가 있었을 거야 이거. 분명히 어딘가에서 이거 불법 거래가 있었다고 이거는. 그 불법 거래 장소를 찾아야 되는데. 여긴가? 여기구만. 스물스물 냄새나는 거가 여기네. 역시 남의 집 들어갈 때는 깨고 들어가야 제맛이야. 이게 뭐 훔칠 만한 거 없나? 어? 죄송합니다. 아이, 훔칠 만한 게 없네. 그래, 여기 위도, 아, 거미줄. 여기 위에도 은근히 아이템이 많을 때가 있어. 여길 잘 찾아봐야 돼. 아삿! 봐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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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봐! 아삿! 짠! 이게 뭐야? 천년 명주? 저 별의별 템 다 만들어놨구만 이거.
잠만, 난 어차피 술도 못 마시는데 이걸로 주정이나 주정이나 부릴까? 어차피 술도 못 마시는데? 그래, 이 아이템도 좀 물어보자. 이 아이템도 좀 어느 용도에 사용하는지. 아, 이거 정말 어느 세월 올라가니 이거 정말. 아니 저쪽 계단을 하나 만들어 놓던가. 이거 왜 계단 저기 왜 없어? 왜 여기만 만들어 놓은 거야? 그러면 뭐 이것도 뺑 돌아가서 또 방송자 잡아먹잖아. 그러다가 또 잡히되면 어떡할 건데? 그러면 본인이 책임질 거야? 돌건네 정말 이거. 아, 왜 없앤 거야 저거?
됐다.
이거 뭐야 이거?
천년명주라고 이게 이거 먹으면 남자들에게 그 좋다지. 왔다야.
아니 친구야,
예.
그걸 말하는 게 아니라 요거에 요거도 상 용.
예. 사죠, 사죠, 사죠. 팔 수도 있고 세금 세금 목록에도 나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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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마! 야! 야마! 야, 야! 야마, 야, 야, 야! 불렀으면 말해야 될 거 아니야. 불렀으면 말해야 될 거 아니야.
어, 깜짝 놀랐잖아요.
불렀는데 왜 그냥 가? 불렀으면 말해야 될 거 아니야.
못 들었어요. 이거 소리가 있잖아요. 이거 삐삐. 어, 깜짝 놀랐네 진짜.
아, 또 상점 가야 되겠네. 아,
아, 가죠. 어, 깜짝.
너 따라다니다가 멍청 아무것도 못했잖아.
아, 몰랐어요.
불렀으면 사람 얘기를 해. 도망가고 앉았어 이거.
아, 진짜 몰라서 그런 거 아닙니까? 어, 깜짝 놀랐네 진짜.
갑시다. 야, 오십 분에 내고 어 거의 삼십 분 단위로 내네.
기분 탓이 아니었던 것
어, 어. 어디 가요, 어디 가요?
세금 내려요.
아시, 아, 가야지, 그럼.
어, 신분 상승했다. 누구지?
어, 누구야?
대기 대기.
어, 저 사람, 저 사람이, 저 사람이네.
쩐다.
호놀롤롤롤롤 나와마.
앞을 보고 있는 거야, 뒤를 보고 있는 거야?
아.
뭐야, 벌써 줄 서고 있어. 바람 치네.
볼드모트다.
뭐 어디 저렇게 보는 거야?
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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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뒤에 보, 그 뒷편이에요. 뒤통수예요, 거기.
응?
너 그냥 옆통수 보여줘라.
<laughs> 너 근데 진짜 극혐이다, 그거.
뽑으면 돼요?
앞뒤를 모르겠다.
뽑으면 돼요?
아직.
자, 여러분 우리 추천 절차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와리, 와리가리, 와리가리.
예, 뽑으세요.
바로 합시다.
네, 바로 뽑는 게 나을 것 같아. 다 모였으니까. 얘 뭐 어디 저렇게 보는 거야?
말세다, 말세.
한구야, 내가 유배상이라니.
야, 이거 뭔데 안 나가지는 거야 이거?
내가 역모다.
야, 잠깐만. 야, 이거 아이템 보이지도 않더만. 이거 뭐, 도대체 뭐 어디다 숨겨놓는 거야?
빨간 비단 약간 한 개?
마일드상!
빨간 비단은 뭐야?
마일드상!
아니, 난 이상한 아이템만 찾고 다른 건 안 찾아.
뭐 뭔데요, 뭔데요, 뭔데요?
아니, 원래 기존 기존 세금이야. 기존 세금.
기준 세금? 아까 이분 물고
야, 빨간 비단이 이거였거든?
왜, 왜 불러, 왜 불러?
가버렸어.
What the hell?
빨간 비단 냄새 난다.
이거는 어쩔 수가 없지, 이거는.
어, 이거.
아, 빨간 냄새.
나 이거 빨간 비단이 있었는데
갔다 와. 지옥이야 진짜 거긴.
아, what the hell?
이거 나도 지난번에 상점에 박았다가 그냥 없어버지, 없어버림.
나 실수야, 진짜, 이거. 힌트 보려다가
이
그거 저랑 바꿀래요?
왕이
했는데.
조기랑 명태 삽니다.
뭔데요?
어, 얼- 얼마 필요하느냐?
오케이, 오케이.
조기랑 명태 삽니다.
이따가 요 유배지 가야 되거든요.
아, 가져와.
도박 좀 하고 올게요.
조기, 신선한 조기랑 신선한 명태 삽니다.
아, 따오, 따오거라.
따오겠습니다.
아, 따오거라.
조기랑 명태 팝니다.
따오거라. 불러오거라.
기가 막히게 싼 가격에 사겠습니다.
어, 뭐, 아.
어, 유배지 가면은 뭐, 오늘 따와야지.
기가 막히게 싼 가격 단돈 사 원.
아, 이거 비단님 사랑해.
No, 두 개 포함해서 파는 가격을 말씀하시죠.
비단 팔아요.
두 개 팔아서 칠 원.
밝은 회색 양털 위다 팔아요.
No, 아까 제가 사십 원도 그냥 드렸습니다.
어,
저 참나무 목재 팔아요.
이 정도면 생명의 은인 아닙니까?
오 원.
야, 여기 책.
오 원.
어,
콜.
목재 팔아요. 아, 비단 팔아요.
일, 이, 삼, 오.
은인이시니까 오 원, 오 원. 아, 감사.
너 큰일 났다, 너.
왜, 먹을,
제가 역모의 상입니다.
어, 드래곤.
서기 이천십오 년.
어, 줘. 아이템 줘.
예.
어, 이거 아까 내가 구할, 이거 내 또 있나, 이게?
여기 조기랑 명태.
없을 것 같은데? 아, 나 근데 이거 그냥 드래곤은
아, 감사합니다. 뭐야, 뭐야.
수고하십시오.
얘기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야.
한남이 물어봤어?
<clears throat>
어디 간 거야?
아니, 안 물어봤어요. 지금 나 아이템 팔
뭐야.
왠지 삘이 내가
거야.
갑자기 사라졌네.
안 한번 따져봐 그러면.
아, 이거 이번 요배지 가는 거예요.
아니, 나 무조건 따져.
오케이.
어.
아, 그런 거야?
어디서, 어디서?
네.
나 세금 내러
저기 위에
돈
가야겠다.
저기 위로 가면 밀치던데.
따온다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 그럼, 그러면 대기 타고 있어야겠다. 포도청에.
난 여기서 사야지.
포도청.
어? 어?
자,
어? 어?
떨어져, 떨어지란 말이야! 떨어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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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아삿!
어? 어? 어?
세금 내러 가야지.
이번 역은 함정.
이 가서.
<laughs> 누구 찾고 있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야, 아니야.
어, 안녕하세요.
음, 당신의 죄를 말해보세요.
저의, 저, 저요.
어.
머리에 화살이 박혔어요.
나의 죄, 나의 앞으로 지나간 줄.
으아!
오케이.
<laughs>
저템 많았어요.
네, <laughs> 알아요. 맞, 맞네. 안 보여. 오케이, 보인다. <laughs> 여의주 두 개. 종이. 별, 이거. 템 겁나 많이 쓰네. 사과.
도망가야 돼, 도망가야 돼. 여긴 도망가야 돼. 여기 미쳤어, 여기 미쳤어. 여기 미친 거야, 여기 미친 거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여기 미쳤어, 여기 미친 거야, 여기는. 여기 미쳤어. 방금 눈앞에서 살인이 일어났어. 그 다음 타겟이 내가 안 되리란 법은 없어.
가요. 어. 네, 갑죠. <clears throat> 말드님이 어디 갔지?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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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내 목을 노리고 있다.
일단 신분 상승부터 하러 갑시다. 일단 신분 상승이 더 중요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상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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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상점.
모든 걸 다 잃었어.
와.
어, 안녕하시오.
죽고 신분 하락하고. 신분이 어떻게 되시오?
제 시민, 어, 양민이요.
뭐야, 관리직이었어?
아니요? 저거 잘못된 거예요? 저 냈는데.
아, 아, 아. 이 양반 왜 이렇게 하나? 다 털어버릴까?
상, 이런 상점 호출.
야, 근데 이거 진짜 이거 쓸데없이 고퀄리티로 만들었다 이거, 그지?
그니까 이거 무슨 이거 점프면 이거 잘못하면 막 사과 드실래요?
아니, 유배지를 아예 밀폐시키기 전에 탈주하지 마시오.
탈주 그럼 저 하라는 거죠?
탈출을 하려는 자가 있나봐. 그럼 하늘에 만들어놓으면 되지, 유배지를.
그니까요.
천공섬으로 만들어, 만들어놓으면 될 거 아니야.
음. 크, 성공성.
합격! 합격! 합격!
합격!
합격!
합격! 합격! 합격!
내가 사람을 죽였어.
마일드님, 저 사람 잘하셨어요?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가 사람을 죽였어.
내리실 문은
마일드 잘하셨어요? 마일드님 뒤에 또 와요!
내가 사람을 죽였어.
마일드님 뒤에 또 와요!
화납니다, 저. 오케이. 됐다.
지환, 지환한테 나보면 어떡하라는 거야. 지가 알아서 풀어야지.
아니,
뭔 소리야 이게?
<laughs> 쟤, 쟤 뭐야?
쟤는 왜 저러? 어, 와, 와, 왔다, 왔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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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네.
<laughs> 가서 죽여야겠다. 어, 어.
저 신분 하락해서 양민이요.
어쩌다가, 어쩌다가?
서기 이천십오 년.
네?
어쩌다가 신분 알았겠어?
아, 저 왕님한테 두 번 죽어서요?
아유, 그럼 안 되지. 조심하세요, 앞으로.
예.
가보시오.
자, 먼저, 먼저 하세요.
예.
어디서 찹차차차차차차 소리 들려.
네? 어.
죽인다. 또 죽인다. 또 죽인다.
어, 이번엔 제대로 왔구만.
그럼 가시오 다시.
이십오 냥인가? 이거 맞소? 금액이?
삼십, 삼십 냥이.
희생정신.
아, 이십 냥 맞어, 이십 냥 맞어. 양민 다음에.
계속 헷갈려, 이거. 빨리 왕이 오기 전에 빨리!
아, 얘 아웃이구나.
님 아웃?
괜찮겠어?
얘가 삼각.
왕이 되지 않은 자가.
도망가면 돼요.
구멍아! 수련이 부족하구나!
야, 이거 은근히 빡치겠다. 저 꾸몽님! 왕을 피해다녀, 왕을 피해다녀. 이쪽에도 아이템을, 아이템을 하나 숨겨놨을 수도 있다고요. 여기도, 여기도 잘 찾아봐야 돼. 이 봐봐. 야, 이건 도대체 저거는 나무 칼은 어디다 사용하는 용도일까? 하나 더 있다, 하나 더 있다. 숨 한번 쉬고. 아삿! 설화도령 탈락이라고? 야, 탈락 꽤 많잖아.
일로 와보시오.
아, 지금 상점 거래해야 돼요.
그럼 끝나고 저거 보시오. 저기 무덤이 하나 생겼어.
알겠어. 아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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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사크, 아사크, 김치, 아사크, 아사크, 아사크요?
화난다.
아사크. 어? 뭐야?
뭐야, 누구 죽은 사람의 목소리가 들려.
어?
이 사람만 없었어도 안 죽었는데.
뭐야?
뭐야? 뭐야?
어디서 들리는 거야, 이거?
죽여버릴 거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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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여기가 천계라 죽은 사람 목소리가 가끔 들림.
시끄러, 엄마.
내 놈.
돈으로 환전해.
아니. 애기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어? 뭐야 이거
무덤이 어디야?
몇 미터야?
이거 뭐야 이거
저것만 없었어도 난 죽었고.
너
무덤이 어디 있는 거야?
누구야?
수행이 부족한 것 같아.
아, 연습 많이 하겠습니다.
설마 저거야, 무덤이?
생각만 하면 생각대로
쩌!
야, 내 돈 내놔.
에?
내 이십 냥 내놔.
저기요.
이십 냥.
뭐야?
야! 야! 엄마!
뭐, 명, 뭐, 뭐.
불쌍하구만. 젊은 처자였는데 삼고합니다. 삼고가 뭐냐고요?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의 줄임말이에요. 어? 과연 아이템을 어디에 숨겨놨을까요? 이쪽? 아니면 왼쪽? 왼쪽으로 가봅시다. 왼쪽 과연 아이템들이 있을까요? 상자들 하나씩만 있어도 내 이득을 챙길 수가 있다고요. 과연 왼쪽에는 없으면 오른쪽으로 이동을 해서 다시 오른쪽으로 이동을 합니다. 여기서 직진을 하면서 점핑. 계속 직진을 하, 하고 있어요. 상자를 하나 발견했어요. 분명히 저거는 아무도 안 가져갔을 거라고요. 그러면 저 아이템은 당연히 마일드께 되겠죠. 점핑. 아니군요.
이번 역은 함정, 함정역입니다. 내리실 문은 없습니다.
이쪽에도 없나? 야, 애들 상자 찾는 센스가 이거 기가 막히는구만 그냥. 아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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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뽀악. 아니 도대체 상자를 정말 깊숙한 곳에다 숨겨놓은 것 같아. 내가 봤을 때는. 어? 없고. 야, 이거 정말 상자 찾다가 토 나올 것 같다 이거.